호랑이띠 11월 대운 포착. 연령별 집중해야 할 황금기회는? 호랑이띠 여러분, 11월은 대체로 운이 상승하고 능력을 인정받는 만사형통의 달입니다. 연령별로 찾아오는 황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복주머니 두 번 누르세요. 선운이 옵니다.
98년생 무인 27세. 노력한 만큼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필요한 도움이나 재물도 얻을 수 있으나 이성교제의 적신호가 뜰 수 있으니 현재 관계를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86년생 병인 39세. 모든 일이 내 마음대로 풀리는 만사형통의 운입니다. 하지만 너무 자만하면 손해볼 수 있으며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입니다. 74년생 갑인 51세. 생각지 않은 금전이 들어오고 가족이나 형제의 도움을 받는 달입니다. 부부간 불화도 해소되지만 말이 많으면 화가 될 수 있으니 말을 줄이고 신중하세요. 62년생 임인 63세. 재산 증식의 절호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문서 문제도 해결되고 능력을 인정받으니 투자에 전력 투구해보세요. 다만 돈이나 서류 도난을 조심하고 손님 접대를 융숭히 하면 득이 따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11월은 나의 공을 인정받고 뜻을 펼치는 달입니다. 조심할 점만 잘 피해서 힘차게 달려가세요.